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메타버스로 진화하는 디지털 교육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드릴 한컴인텔리전스 CTO 오순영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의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에듀테크 시장에서의 인공지능을 활용한 다양한 교육 플랫폼의 등장, 코로나19로 비대면 환경이 일상화되고 다양한 기술의 융복합으로 본격적으로 언급되기 시작한 메타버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타버스가 어떻게 교육 플랫폼으로서 활용 가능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4차 산업혁명은 2016년 세계경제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일하던 삶의 방식을 뿌리부터 바꿀 기회가 왔다라는 말로 4차 산업혁명을 강조했고요. 4차 산업혁명은 저희가 학교에서 배웠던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과 같은 방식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빅데이터, AI 등 다양한 정보기술을 기반으로 초연결, 초지능, 초지연성 혁명으로 다양한 기술들의 융복합을 통해서 혁신이 일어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인공지능을 비롯해 로봇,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드론 등이 그 혁명을 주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 DNA라고 하면 유전자 외에 또 다른 의미로 부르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정부의 디지털 뉴딜에서도 말하고 있는 DNA고요. 다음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D는 데이터, N은 네트워크, A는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다양한 기술, 다양한 산업이 이 DNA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인공지능이 지난 몇 년간 강조되며 인공지능에 대한 학계 연구 결과와 산업계의 인공지능을 활용한 서비스들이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이 가능한 충분한 양의 빅데이터가 쌓이고 네트워크나 컴퓨팅 파워 역시 충분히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에 인공지능 역시 실질적으로 상용화되고 서비스로 만들 수 있는 컨디션이 되었고, 현재 대기업을 비롯해 AI 스타트업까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출시하고 있습니다. 뉴스 기사에서 한국판 뉴딜 2.0의 디지털 뉴딜 부분을 보시면 앞서 설명드린 DNA 생태계 강화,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인프라 고도화, 그리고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메타버스에 대해서도 디지털 뉴딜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현재 education 시장에서 다양한 AI 기반 교육 플랫폼들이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에듀테크 시장에서 향후 5년간 급성장이 예상되는 이러닝 분야는 로봇 교사와 AI 기반 교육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AI 기반 교육이란 디지털 교육 콘텐츠에서 AI 기술을 접목해서 개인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해주는 것을 말하는데, 특히 한국에서는 AI 기반의 맞춤형 교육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교육에서 발생하는 학습 격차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현 코로나19로 원격 수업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원격 수업으로 인해 학습 소외와 학습 격차가 더 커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일어난 변화에 대한 기사를 살펴보면 가장 힘들었던 점은 생활의 상당 부분이 비대면으로 전환됨에 따라 발생하는 변화인데요. 특히 교육 관련해서도 비대면 환경이 일상화되면서 AI 활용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화상으로 진행하는 원격 교육이나 학습 관리 시스템을 포함한 기존의 디지털 교육 플랫폼으로 충족할 수 없었던 공간, 소속감, 현장감 있는 수업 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가상현실과 메타버스가 보완재로 특히 최근에 많은 콘텐츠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교육업계뿐만 아니라 사업 전반적으로 교육, 훈련, 회의, 행사 등의 목적으로 메타버스를 도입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메타버스 뭘까요? 우선 주요 기사들로부터 살펴보면 AR, VR이 중요하고 기존 SNS에서 관계성이 강조되었다면 메타버스는 관계뿐만 아니라 공간의 개념, 그 공간 안에서의 무언가를 하는 스토리가 중요하고, 이전에 AR, VR처럼 체험하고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사고팔고 하는 경제활동까지 포함한다는 것, 그리고 현실 세계를 그대로 가상으로 옮기는 것과 관련해서 스마트 시티와 디지털 트윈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비대면으로 모이는 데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 모이는 공간에 대한 갈증이 커진 이유도 있고, 메타버스는 어떤 새로운 판이 바뀌는 패러다임, 차세대 플랫폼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메타버스를 다양하게 해석하고 있는데요. 또 그 다양한 해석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서비스와 콘텐츠들이 쏟아질 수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 이제 메타버스 개념을 정리하고 넘어가면 다 아시겠지만 현실 세계가 있고 물체, 공간, 거리, 시간의 한계성을 넘어선 현실 세계를 담거나 혹은 완벽한 허구의 가상 세계를 가지는 메타버스가 있고요. 현실과 메타버스 세계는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넘나들 수 있죠. AR, VR 기기를 쓸 수도 있고 현재 PC 기반, 모바일 기반으로도 서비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현실과 가상 메타버스 세계를 넘나드는 그 과정에서 4차 산업혁명이라 불리우는 빅데이터, 블록체인, 인공지능 등의 기술들이 활용되고 또 이 넘나드는 주체인 나에 대해 디지털 속에 내가 또 존재하게 되고요. 사람들은 N개의 메타버스 세상을 즐길 것이고 그 N개의 각자 세계에 맞는 아바타, 디지털 me라 불리우는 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메타버스 관련 기업이라고 한다면 관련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 그리고 VR, AR 등의 디바이스 관련 하드웨어 생산 기업, 메타버스 안에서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게 공간을 제공하는 플랫폼 기업, 그리고 그 메타버스 안에서 다양한 경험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콘텐츠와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환경이 계속 유지되고 있고 빅테크 기업들의 새로운 디바이스 출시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AR, VR을 포함한 메타버스 시장은 코로나19의 종료 여부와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모바일 다음에 차세대 플랫폼으로 메타버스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는 메타버스로 뭘 할 수 있죠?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는 메타버스가 이야기되기 전 전 세계의 산업과 학계가 언급했던 인공지능과 비슷합니다. 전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기술들과 융복합하여 활용될 수 있고, 저희는 이 중에서도 메타버스가 기존과 어떤 다른 새로운 경험을 교육의 관점에서 디지털 교육 플랫폼으로서 제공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digital me라고도 하고 아바타, 디지털 휴먼 등으로 불리우는 가상세계 속의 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메타버스 안에서의 교육은 어떤 강점을 가질 수 있는지 설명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가상세계 속의 나에 대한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서 포함한 자료인데요. 현실 세계에서 내가 가상 메타버스 세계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디지털로 데이터로 남고, 그것들은 다양한 서비스와 가상 세계 내 디지털 트윈에서 인터랙션하고, 이건 또 현실 세계에 내가 살아가는데 그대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보통 인공지능을 활용하려면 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한데 현실 세계의 데이터란 그렇게 바로 인공지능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존재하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 현재는 데이터 수집, 가공, 학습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들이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메타버스 안은 가상의 공간이에요. 현실 세계보다 데이터를 수집하기가 훨씬 좋다는 겁니다. 교육 관련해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파악해서 어떤 효과적인 교육을 할 것인지 수집된 데이터를 목적에 맞게 사전 정의해서 메타버스 공간 자체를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공간은 현실 세계와 같은 실감형 리얼리티를 많이 살리기 때문에 아바타는 그 공간에서 뛰어다니기도 하고 대화를 하기도 하고 표정을 짓기도 할 것이고 어느 장소를 가기도 하고 무언가를 사기도 하고 누굴 만나기도 할 것입니다. 어떻게 메타버스 공간을 설계하느냐에 따라 양질의 데이터가 모일 수 있는 곳이 메타버스입니다. 이걸 좀 더 레이어를 두고 또 정리한 장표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현실 세계와 가상 메타버스 세계 사이에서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내 경험과 다양한 정보들이 쌓이고 그것들을 통해서 가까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가상 메타버스의 수업에서 수업 중에 시선 처리가 흐트러지거나 움직임이 많거나 또는 어떤 문제를 자주 틀리거나 혹은 특정 토론 수업에서 말을 거의 하지 않는다거나 현실 세계에서 선생님들이 아주 주의 깊게 관찰해야만 파악할 수 있는 정보들을 디지털 디바이스와 메타버스 세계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들이 융복합되면서 좀 더 풍부한 데이터를 가지고 상황을 분석하고 개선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건 가트너의 하이프 사이클인데요. 기술이나 산업 트렌드의 흐름이 맥락이 비교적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예를 들어 2019년 AI에 대한 하이프 사이클을 보시면 X축은 시간이고요. Y축은 기대치인데요. 2019년에 가장 기대를 많이 받고 다양한 서비스가 나왔던 것이 바로 챗봇이라는 거고요. 기술의 성숙도가 높아서 대중들에게 서비스를 할 만하다라고 판단했던 것이 음성인식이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대표적인 서비스가 AI 스피커죠. 아까 AI는 2019년 자료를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장표는 emerging, 즉 새로 부각되고 있는 뜨는 기술에 대한 자료인데요. 2020년과 2021년의 하이프 사이클이고요. 여기서 보실 항목은 현실 세계의 사람을 가상 세계에 디지털화하는 부분에 대한 건데요. 아까 슬라이드에 이어 복습을 해보자면 2020년에는 digital twin of the person이란 단어로 사람을 디지털화하는 부분이 언급되어 있고요. 2021년을 보시면 디지털 휴먼이라고 나옵니다. 둘 다 현재 기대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해서 볼 텐데요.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1분 정도 되는 동영상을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 본 동영상은 저희 한컴프론티스의 메타버스 서비스인 XR 판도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실사와 유사하게 가상세계를 구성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제페토, 로블록스, 포트나이트와 같은 플랫폼을 비롯해서 아바타는 정말 다양한 형태로 메타버스 안에서 서비스되고 있고요. 기존의 텍스트 위주의 채팅, 클럽하우스와 같은 음성 위주의 플랫폼과 달리 공간의 개념이 명확해서 함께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다양한 협업, 회의, 수업, 게임, 놀이 등을 하면서 다양한 스토리가 채워지며 기존의 서비스에서 부족했던 사용자 경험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상세계에서 나를 대신하는 아바타가 있기 때문에 내 아바타를 직접 만들기도 하고요. 교육이나 미팅, 협업, 훈련을 위한 공간을 개설하고 사람들을 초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해야 할 자료, 발표해야 할 자료들을 마치 강연장에서 보듯 큰 화면에 띄우고 발표를 할 수도 있고 같이 한 공간에서 서로의 아바타를 보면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도 있죠. 기존의 디지털 교육 플랫폼이 원격 화상회의나 단순 텍스트 혹은 음성만으로 할 때보다는 훨씬 커뮤니티 안에 들어와 있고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함께 있는 공간으로서 뿐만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협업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하는 것들을 메타버스 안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가상 펜이나 키보드를 통해 칠판에 그림이나 글씨를 쓰는 것이 가능하고 교육 현장에서 평가 시험을 보듯 문제은행을 만들고 문제 출제를 하고 시험 진행 및 채점, 출석 등을 근태 관리도 가능합니다. 현실 세계와 클라우드 환경에서 하듯 다양한 문서 포맷을 메타버스 공간에서 불러오고 편집하고 배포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디지털 교육 플랫폼이 다소 정적이라면 좀 더 역동적인 활동들이 메타버스에 가능해진 거죠. 이러한 특징과 장점들이 메타버스에서 사용하는 좋은 콘텐츠들과 만나면 비대면과 대면이 앞으로 공존할 때 진행 여건에 따라 시공간을 넘어서 다양한 콘텐츠를 교육 분야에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특정 시대의 역사 현장을 그 시대의 역사 인물과 함께 둘러보고 인터뷰도 할 수 있고요. 유적지를 함께 선생님과 학생이 둘러보면서 입체적으로 교육 콘텐츠를 접하고 함께 단체 사진도 찍는 그런 디지털 교육이 가질 수 있는 시너지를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R 판도라 서비스로 교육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그 외 다양한 분야에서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메타버스 서비스를 몇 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쉽게 예상하실 수 있을 듯 한데요. 지역 명소, 관광지들을 현실 세계와 동일하게 가상 세계에 구현하여 VR 장비로 볼 수도 있고, 메타버스 공간 자체가 물체, 공간, 시간 등을 초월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나 장애인 분들에게도 좀 더 친숙하면서 효과적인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 박물관 등도 좀 더 실감나는 3D로 메타버스 안에서 구현할 수 있어서 전 세계의 도서관, 박물관, 미술관을 우리 집, 내 방 안에서 앞으로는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현실 세계의 환경을 그대로 디지털 트윈으로 가상으로 옮긴 후 각종 재난훈련을 한다거나 소방훈련, 국방훈련들도 공간과 시간의 제약 없이 다양한 산업군의 교육훈련 등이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입학식, 졸업식, 각종 컨퍼런스 행사들이 메타버스 안에서 현재 가장 활발하게 활용되는 분야 같고요. 그중 의미 있는 몇 가지를 또 소개해드리자면 최근 고령자의 디지털 기기 키오스크 사용에 불편함을 겪는 부분이 크게 기사화된 적이 있는데요. 고령자의 마트 물품 구매나 키오스크 사용 방법, 교육, 치매 예방 교육, 물리치료 등을 가상 메타버스 환경에서 게임적인 재미 요소도 포함하면서 콘텐츠를 구성한다면 좀 더 효과적인 교육 훈련이 가능할 거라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비행기 비상탈출 훈련이라던가 크레인 조정 훈련 등 직접 물리적인 공간에 모두 갖추고 하기 힘든 부분까지도 가상 공간에서 훈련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앞서 보신 다양한 메타버스 서비스들이 모이면 또 하나의 메타시티, 메타월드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고 각각의 메타버스 안에 나는 다양한 메타버스 서비스를 넘나들며 다닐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그런 메타버스의 개방성과 다양성, 연동 등을 모두 포함하는 그림이고요. 지금까지 몇 년간 계속 들어왔던 4차 산업혁명 AI부터 교육 분야에 어떻게 메타버스를 활용할 수 있을지, 그 외에도 메타버스가 각 산업 분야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사례 중심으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메타버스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의 트렌드 흐름, 패러다임의 변화, 차세대 플랫폼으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19로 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가지 못하는 상황, 코로나19 세대 학생들의 학업 수준에 대한 우려 등도 있었는데 인공지능은 우리의 생활에 부족한 부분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것처럼 메타버스 관련해서도 같은 관점으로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새로운 경험들을 할 수 있을지 관련 다양한 플랫폼과 콘텐츠, 서비스들이 교육 분야에서도 많이 출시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